우리 엄마의 마음을 풀려면 아들의 애교가 필수겠죠? My mother, I love you, mom!
최고참의 브이로그.
어, 새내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번에 브이로그 보셨죠? 여보세요. 새끼야 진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어 씨, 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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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아니 엄마 그게 아니고, 아니야 아니야 엄마, 이거 내가 엄마한테 한 얘기 아니야 이거. 저희 엄마가 지금 뿔나셔가지고 제 연락도 안 받으시고 저를 호적에 팔려고 구청에 전화하시고 지금 난리예요. 어버이날 때 진짜 선물 드리려고 했는데 카네이션 선물도 못했습니다. 우리 엄마의 마음을 풀려면 아들의 애교가 필수겠죠? 오늘의 컨텐츠, 우리 엄마한테 꽃바구니를 선물하려고 합니다. 꽃바구니 이런 걸 만들어 본 적도 없는데 요즘 디아이와이가 유행이잖아요. 원스토어가 이런 거 다 해결해 주지 않을까요? 취미 어? 솜씨당? 원데이 클래스의 취미의 모든 것? 이거 뭔가 되게 있어 보이는데요? 설치! 요리 클래스. 와, 그럼 요리 클래스 있으면 나도 요리사가 될 수 있는 거구나. 미술 클래스. 와, 수채화 오일 파스타. 와, 만화. 만화가 될 수 있는 거네. 만화. 나, 만화가 아니고 민화구나. 아이. 내가 지금 봐야 되는 거는 꽃바구니니까 플라워. 플라워에 들어가서 보면은 뭐야? 제주, 완도, 블라디보스토크. 뭐야 이거? 요즘 디아이와이가 유행인데 왜 이렇게 밖에 나가라고 하는 거야? 디아이와이가 유행이니까 취미 찾기, 솜씨 키트 검색을 하면 디아이와이 키트가 나오는데 머그컵도 있고요. 케이크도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뭘 만들어야 되지? 꽃바구니 같은 거 만들어야 되는데. 어? 음. 뭐야? 여기 귀여운 거 뭐야? 어, 귀여운 댕댕이가 있어요. 정의동 동물 키트 웰시코기? 원래 우리 엄마가 강아지 키우고 싶어 했는데 알레르기가 있으셔갖고 못 키웠거든요. 이거 키우면 귀엽겠다. 동영상 가이드도 안에 있네. 붓이랑 물감, 팔레트, 물컵. 우와, 아 너무 귀여워. 이건 사야 돼. 음. 그럼 바로 구매를 눌러야지. 바로 구매. 엄마, 내 사랑을 다시 받아주세요. My mother, I love you, mom.
최고참의 브이로그.
오. 새내기 여러분, 웰시코기가 집으로 왔습니다. 여기 이 안에는 웰시코기가 조용히 잠들고 있어요. 언박싱 하겠습니다. 짜잔. 진짜 여기 안에 웰시코기가 이렇게 있네. 그다음에 안에 보시면 짜잔. 이 붓도 여기 두 개. 역시 솜씨당 완전 멋지당. 새내기 여러분, 구매를 하시면 꿀팁 동영상 가이드가 있거든요. 저처럼 색칠이 서툰 여러분도 꿀팁 동영상 가이드를 이렇게 보시면 누구나 색칠을 잘할 수 있으세요. 어, 이거 작가님이 직접 알려주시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물 모형 만들고 있는 정의동이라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제가 직접 모델링한 아이들이고요.
어,
색칠하는 과정인데요.
이거 누구나 쉽게 다 할 수 있겠는데요? 아, 이건 나도 금방 할 수 있지. 완전 이지 이지. 꿀팁 동영상을 보고 습득을 했으니까 바로 색칠을 하겠습니다. 흰색 팔레트에 짠 다음에 자세히 보니까 이게 눈이 선하게 생겼네.
꼼꼼히 하나하나씩 이렇게 칠하게 되면서 우리가 하나하나 알아가게 되네요. 이 요염한의 자세가. 베이스는 완성이 됐으니까 털을 더 칠할게요. 이제 웰시코기를 더 귀엽고 멋있게. 어이구 어이구. 우와, 웰시코기다운 멋있는 모습이 바로 나오네. 하나하나 제가 털 색깔까지 신경 쓰니까 우리 엄마한테 보낸다는 게 슬퍼지네요. 이렇게 쳐다보지 마. 아, 이렇게 쳐다보면 엄마한테 보내주기 싫잖아. 아, 이렇게 쳐다보면 내가 너를 어떻게 보내니? 어떡합니까? 벌써부터 제가 지금 웰시코기랑 정이 들기 시작해요. 이거는 핑크색. 이쁘게 그려줄게. 눈, 코, 입을 종알 블랙. 너의 눈, 코, 입. 넌 최고 창고야.
최고참의 브이로그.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여러분, 웰시코기 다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봐보세요. 완성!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아, 너무 귀여워. 네가 가장 귀여워. 진짜 네가 제일 귀여워. 네가 가장 진짜 가장 cute해. 아, 근데 이렇게 직접 이렇게 만든 웰시코기를 엄마한테 입양을 이렇게 보내는 게 너무 너무나도 슬픈 것 같습니다. 어, 엄마한테 이거 보내는 게 맞는 겁니까? 예? 여러분들 보셨잖아요. 제가 낳은 자식 아닙니까? 웰시코기를 엄마한테 보내줄 수가 없어. 저는 웰시코기한테 맡기겠습니다. 네가 가고 싶은 데가 어디야? 엄마한테 갈 거야? 아니면 나한테 있을 거야? 나한테 오고 싶으면 오고, 엄마한테 갈 거면 엄마한테 가. 나는 그냥 냅둘게. 하나, 둘, 셋. 나한테 왔어! 아, 웰시코기가 나한테 왔습니다. 그거 어쩔 수 없어. 엄마! 엄마 미안해! 나한테 새로운 가족이 왔습니다. 새로운 가족이 생겼어요. 새로운 가족이 생겼습니다.
최고참의 브이로그.
이름을 뭐로 지어주지? 강아지, 강아지니까 바둑이, 뽀삐, 웰시코기, 코, 웰시코. 내가 고참이니까 코, 고참이. 아, 웰시코기, 웰시코기, 웰코, 웰코, 웰시, 웰시. 아, 생각이 안 나. 아, 솜씨당. 솜씨당에 별게 다 있으니까 뭐 이름 지어주는 것도 있지 않을까요? 어, 장명치니까 나와요, 나와. 노보법사님. 와, 이름 특이한 거 보니까 굉장히 멋있는 이름을 지어줄 수 있을 것 같아. 뭐야 이거? 아, 제주도잖아. 아, 아, 제주도 멀어. 어, 어떡하지? 이름을. 그럼 너 어떡할래? 너 그냥 웰시 코카인 할래? 맞다. 새내기 여러분, 새내기 여러분들이 이름을 정해주시면 되겠네. 우리 강아지 이름 새롭게 지어주시면 제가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정해서 <laughs> 우리 강아지 이름으로 정할게요. 예. 댓글로 많이 적어주세요. 우리 웰시코기의 이름 귀엽게, 사랑스럽게, 행복하게, 엘레강스하게, 우아하게, 트렌드하게 부탁드릴게요. 너도 부탁한다고 말해.
부탁드릴게요.
최고참의 브이로그.
나 최고참, 오늘은 우리 엄마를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어떤 게 어울려? 이게 어울려?
처음엔 무엇을 해줘야 할지 몰랐지만 솜씨당 어플 덕분에 아주 귀여운 강아지를 만들 수 있었다.
이게 어울려?
그런데 이 강아지 차마 엄마한테 보낼 수 없다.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금방 나갈게, 금방.
내가 한 땀 한 땀 색칠한 우리 댕댕이, 나와 오늘부터 한평생 행복하게 살자.
어.